오늘은 오 년 만에 열리는 드래곤빌리지 오프라인 행사에 가봤습니다. 아주 긴 시간 동안 열리지 않았던 것만큼 어떤 행사가 준비되어 있을지 가볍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. 강남 파르나스몰 드래곤빌리지 팝업 스토어에 도착한 저를 제일 먼저 반겨주던 건 사대신룡의 알이었고요. 매장의 규모는 생각보다는 많이 작았습니다. 매장 안쪽 진열대에는 고대신룡 인형과 우산 등 여러가지 굿즈가 준비되어 있었고요. 생각보다 살 게 많아 보여서 돈줄을 내주고 싶었던 생각이 들었습니다. 파르나스몰 방문 전날부터 당일날까지 저를 찾으시면 그림을 그려드린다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였는데 아무도 안 왔습니다. 예, 뭐. 행사장에는 드래곤빌리지 컬렉션을 체험해볼 수 있는 기기가 있었는데요. 어떤 미친 사람이 저기서 도감을 열어버려가지고 모든 드래곤의 도감이 해금되는 진풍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갯.
시작.
돌려서 경품을 받아가는 이벤트를 했었는데 이거 웬만하면 요요볼입니다. 제가 진짜 이름 걸고 보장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요요볼 캣! 저 티셔츠는 안 파나? 행사장을 설렁설렁 돌아다니던 도중 제 눈에 딱 들어온 게 있었습니다. 탐나는데, 아무리 봐도 탐나는데. 하, 그래 다음에 사자. 는 개뿔 바로 샀습니다.
루도어로 오지게 등쳐먹었던 도감북도 전시되어 있었고요. 행사장에 인생 네컷이 있길래 사진도 한컷 찍어줬습니다. 어, 더럽게 못생겼네. 아유, 이것만 찍고 집 가야지. 는 바로 카드도 구매해줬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질러버렸다. 반갑습니다. 김치밥이고요. 오늘은 이제 굿즈 리뷰군요. 일단은 첫 번째로 고신 인형 샀고요. 럭키박스 담요 제외하고 다 산 건가요? 맞습니다. 그거는 제가 늦게 가서 없었어요. 고신 귀엽게 노란색 날개가 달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저는 사니까 딸려오는 요요볼이더라고요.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내용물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어디로 불어야 되냐? 아, 여기구나. 빨대가 없네요. 역시 불량품 같은 거 만들지 않는 하이브로 아주 좋습니다. <gasps> 아, 좋습니다. 자, 팽팽해졌고요. 자, 요요볼 이렇게 껴가지고 껴가지고 다음으로는 이 태초의 고대신용 그립톡인데요. 케이스가 두 개가 더 있어요. 케이스가 두 개가 더 있어요. 똑같은 폰에. 이거는 상당히 가치가 있죠. 아크릴 스탠드. 저 옛날부터 피규어나 아크릴 스탠드류가 정말 좋았어요. 음, 내용물은 이렇게 투명한 모습이고요. 냄새가 어, <coughs> 꺼져! 다음 굿즈는 여기 <laughs> 아이고 머리야. 우산입니다. 제가 갔을 때 마침 우산이 이만 오천 원에서 만 원으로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. 할인을 못 참지. <laughs> 할인은 못 참지. 그래서 우산을 뜯으면은 이런 식으로 모습이 나오고요. 고대신용이 있습니다. 이쁜이 고대신용이 있고요. 이걸 이제 학교에서 쓰면은 고등학교 삼 학년인 저한테는 야, 정말 이 새끼는 수시에 가더니 미친 새끼가 되었구나라는 소리를 자동으로 들을 수 있게 해주는 멋쟁이 우산 되시겠습니다. 넌! 넌, 넌 던지면 터지잖아. 가만있어! 자, 다음 굿즈. 이 감, 조그만한 검은 박스에 그런, 아, 요요볼 두 개고요. 하나는 제가 이제 포장을 안 뜯은 상태로 포장을 해놓을게요. 그리고 대망의 카드입니다. 대망의 카드입니다.
와.